안녕하세요, 설악펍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 사십 분쯤 됐고요. 골든 리트리버 짠이라는 칠 개월 차, 처음에 애긴 줄 알았는데 보니까 두산이만큼 크더라고요. 어, 이 친구가 수영장을 놀러 왔어요. 그래서 지금 저 수영장 안에는 두산이하고 세라가 먼저 짠이랑 들어가 있고요. 스산이도 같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스산이는 엉결결에 그냥 같이 따라 들어갔죠. 그리고 순차적으로 하나씩 들어가서 이제 같이 놀게 할 건데요. 저는 장군이가 먼저 들어갈 겁니다. 장군! 네, 장군이 여기 지금 이제 막 나왔고요. 이 친구가 짠이라는 친구예요. 이제 장군이도 들어가서 놀도록 하겠습니다. 뛰어! 스산이는 엉결결에 따라 들어왔어요. 그리고 이 공은 누군가에 의해서 다 뜯어졌어요. 세라는 오늘도 수영 안 하고요. 역시나 retriever라고 무조건 다 수영을 잘하는 건 아니죠. 짠이 지금 엉결결에 들어왔다가 당황하고 있어요. 절대 안 도와줄 겁니다. 여기 이렇게 다른 친구들 수영하는 거 보면서 배우게 될 거고요. 그리고 말도 안 되게 우리 세라는 오늘 상석에 딱 자리를 잡고 앉아버렸습니다. 세라 저 밑에 있고요.
어, 수영한다. 형아, 진정 차려. 끝까지 왔다. 물에 빠지고 티가 난다. 애기라는 거.
자, 이번에 이 번 타자 해리가 들어갈 겁니다. 덕배 안 돼. 덕배는 있어. 해리. 해리는 어저께 쩔뚝쩔뚝 하다가 어제 저 진짜 마사지를 몇 시간 해줬거든요. 오늘 어저께처럼 막 아파하고 막 그러진 않네요. 해리는 운동을 좀 해야 되니까 수영장 들어갑니다. 수영만큼 좋은 게 없죠. 역시 해리가 조금 평상시보다는 좀 약간 걷는 게 자세가 여러분들 잘 못 느끼시면 저는 딱 보면 아는데 수영장 들어오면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요. 맨 오른쪽이 해리입니다.
저 친구가 짠이라는 친구고요. 중성화된 남자아이 칠 개월 차입니다. 세라 절대 수영 안 하고요. 오늘은 짠이가 좀 나이가 어린 친구이기도 하고 처음부터 너무 많은 친구들 만나면 좀 정신없으니까 딱 요렇게 장군이 혜린의 가족들만 같이 수영을 좀 하고 이따가 짠이가 가면 그때 저기 사랑이나 뭐 말리 다른 친구들도 와서 같이 수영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말리는 다 순하고 좋은데 처음에 낯선 분들을 보면 그냥 덤벼들어 가지고 좀 싫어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따가 말리하고는 다 따로 들어올 겁니다. 지금은 이렇게 장군이 혜린의 가족만 들어와 있습니다. 아, 해리가 다시 정상으로 걷는 모습만 봐도 좋습니다. 해리, 아, 공 갖다 줘. 애기, 두산이도 이거 갖다 줘. 두산이 제가 조금 전에 물에 강제 입수시켜가지고 지금 쥐 됐어, 쥐. 너 그 누나한테 까불다 한 대 줄 마셔. 저 누나, 어, 저 누나 보통 누나 아니야.
그래, 맞는다. 법도 없이 달라들었다가 맞는다, 너.
저거 봐, 너 저 누나 무섭다니까. 지금 짠이 견주님 네 분은 그냥 엄격결에 조금 조금씩 자리를 내주시다가 저 해리, 두산이, 세라한테 의자를 완전히 뺏기셨어요.
안 돼! 장군 안 돼! 안 돼!
올라와서 뭐 하는 거야, 장군이는? 말리 수영했어? 아까 왔던 짬이 배웅해주고 그리고 다시 왔습니다. 일로와, 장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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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군 뛰어!
너 못 내려오는 거 아니야 혹시? 일로 와, 내려와. 너, 야, 너 못 내려오는 거 같은데 지금. 일로 와, 장군. 장군 일로 와. 그렇지. 장군 내려가. 장군 가. 이게 무서워서 못 내려오고 있었던 거야 지금. 어, 뛰어! 안 뛰어. 두산이가 대신 갖고 오네. 이걸 같이 한꺼번에 놓은 게 아니니까 다른 애들 들어가 수영을 안 하네요. 그래도 뭐 말리하고 사랑이도 다 물에 한번 몸 담그고 그래서 그냥 일찍 나오라고 했습니다. 덕배는 습진 때문에 물에 안 들여보내기로 한 거고요. 오늘도 이렇게 해서 하루를 마감합니다. 나무에 물 주기, 아이들 응아 치우기, 하루를 마감하는 저 나름대로의 업무를 방금 전에 다 마쳤고요. 저기 저녁 노을 보면서 오늘 하루를 또 복귀해 봅니다. 아이들 오늘 다 무탈하게 잘 지냈고, 그 해리 같은 경우에는 뭐 오늘 아침 저녁 밥도 다 잘 먹었어요. 아까 영상에 올라왔지만 수영도 잘 했고요. 아이들 평온하게 쉬고 있고 저는 이제 편집하러 들어갑니다. 편집을 빨리 마쳐야지 또 들어가서 밥을 먹겠죠. 편집이 다 끝나면 밥 먹기 시작하거든요. 오늘 하루도 이렇게 무탈하게 조용히 잘 지나갈 수 있었음에 감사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